오늘 나온 신스킨 암흑의 별 쓰레쉬. 이거 얼굴이 어떻게 된 거야? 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동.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천상계를 사슬로 묶어 바닥을 내팽개쳐주지.
아, 일단 이동은 임팩트가 별로 없는데? 어? 이 앞에 약간 블랙홀 같은 공굴리기.
얼마나 더 깜깜해질지 지켜보자고.
목소리가 멋있는데? 공굴리기
우리가 이 세상을 전부 삼켜주지.
모션. 야, 오! 돌려 돌려! 두 가지인가? 그런 듯. 저 두 가지인 듯. 자, 귀한.
제 아무리 신이라 해도 암흑을 들여다볼 순 없을걸.
야, 블랙홀 속으로! 와, 들어갔다가 오, 스무스하게 나오는. 아, 근데 이동이 좀 더 멋있어야지.
중단 포탑이
자, 평타.
우린 암흑의 그림자다. 이 우주도 종말을 피해갈 순 없다.
오, 평타 찰지네요. 자, 찰싹찰싹.
내가 현실의 종말을 전파하고
평타 합격. 찰싹. 자, Q.
죽음에 합류해라. 애써봤자 소용없다. 별들은 더 이상 무한하지 않다.
아, 평범한데? 사슬 소리는 좋긴 한데,
중단 포탑이 공격받
펴주마.
음, 이 맞췄을 때 사운드 효과가 좋네요. 어, 날아가는 느낌도 괜찮고.
죽어가는 별,
자, W. 블랙홀. 야, 소리.
저들의 별빛을 모조리 꺼주지.
어, 으스, 으스스한데, 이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어, 이건 약간 으스스해. 자, 이. 아, 이 이쁘다.
그리고 이, 이 사운드.
멸망이 보내는 마지막 입맞춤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아, 이가 이쁘네요.
별이 비명을 지른다. 참 이상한 일이지.
자, 궁.
도망칠 곳은 없다.
오!
우리가 모두 파괴했으니
오, 이거 팔 뭐야? 오!
빠져나갈 틈은 없다.
오! 어? 오, 지리는데?
죽음의 경계를 맞이해라. 빠져나갈 틈은 없다.
야. 오, 무서워. <laughs> 공포 쓰레쉬야.
영원 고요 속에 피어나리. 탄생의 순간까지 쫓아가 괴롭혀주마.
아, 평타 진짜 찰지긴 하다.
굶주림을 달래줄 영혼이군.
어, 그리고 요거. 영혼? 영혼 이쁘다.
무릎 꿇어라.
평타는 찰지고, 영혼은 이쁘고.
더 이상 무한하지 않다. 영원히 날 부르는군. 도망칠 곳은 없다. 우리가 모두 파괴했으니.
도망가봐, 도망가봐. 느려져, 느려져.
학살 중입니다.
죽음의 경계를 맞이해라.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암흑을 영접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님을 달래줄 영혼이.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도망칠 곳은 없다. 우리가 모두 파괴했으니.
음. 와, 이거 궁 옆에서 보니까는
황홀경, 내가 바로 그 전령이다.
막 별자리처럼 빛나는데? 일단 평타가 너무 찰지고, 근데 뭐 쓰레쉬 평타가 찰져도 평타 많이 칠 리는 없긴 한데, 평타가 찰지고, 얘가 무서워.
살아있는 은하계를 먹어치워줘. 내 힘을 느껴라.
약간, 약간 공포, 공포 느낌이야. 이거 특히 요 구, 이런 궁과 궁이나 이 사운드가, 사운드가 살짝 무서워.
전장의 화신.
스킬은 이가 가장 이쁘긴 한 것 같거든요. 평타가 찰지고 좀 으스스하다, 무섭다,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암흑의 별 쓰레쉬였습니다.